오늘은 하라주쿠 오모테산도에 왔습니다. 오모테산도는 명품과 일본 문화의 트렌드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제가 먹어본 돈가스 중에 가장 맛있다고 느낀 곳이 이곳에 있어서 왔습니다. 오모테산도의 맛집으로 이미 많은 분들도 알고 계신 돈가스 마이센입니다. 마이센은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영업을 시작해 현재 약 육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돈가스 전문점인데요. 오늘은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돈가스를 먹고 있는 돈가스의 진심인 지인과 함께 방문했습니다. 이렇게 카운터석에서는 만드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 기다리면서 카운터석에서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부러웠어요. 저희는 카운터석이 아닌 안쪽에 있는 홀의 안내를 받아서 앉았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이 돼서 나왔고요. 소스는 돈가스 소스 두 종류, 뒤쪽에는 양배추 드레싱 세 종류, 가운데 이 작은 통은 겨자가 들어있었습니다. 주문은 아까 대기하면서 저는 히레를 주문했고 지인은 로스를 주문했습니다.
이런 거 하나 먹을래?
일단 드시고.
이 새끼 또 <laughs> 절제를 못하고 씨.
네. 돈가스는 착석하고 한 십 분 뒤에 나왔습니다. 이게 제가 주문한 히레가스입니다. 구성은 밥이랑 국, 그리고 반찬 하나가 나옵니다. 국은 그냥 미소시루가 나오는데 같이 먹기 괜찮은 느낌이고 돈가스는 황금빛으로 잘 튀겨진 느낌이네요. 바로 밥이랑 돈가스를 먹었습니다. 히레가스는 두툼하고 퍽퍽해 보이지만 정말 부드러운 식감이고 기름 짠내가 하나도 안 나고 맛있었어요.
음.
어디가 더 맛있는 것 같아?
여기가 너무 맛있었는데.
여기가 더 맛있다고.
음. 그냥 역대 먹어봤던 요런 류의 돈가스 중에 확실히 여기는 좀 클래스가 다르다.
좀 탑급, 좀 탑급.
음. 좀 이런 로스가스 먹었을 때 그 끝부분에 살짝 그, 그 비계가 약간 이상한 누린맛 나는 데도 있고 좀 거기서 약간 뭔가 그 기름에 그게 좀 어, 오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전혀 없고 그냥 너무 부드러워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 예, 쪘네, 약간. 그래서 제가 그 옛날에 아 여기 맛있다고 했었잖아요.
음, 음. 아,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.
제가 먹어본 그거 중에 여기가 좀 탑급이어서.
어. 어,
그리고 소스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건 아마구치, 약간 묽은 건 카라쿠치인데 제 입맛에는 카라쿠치가 좀 더 짭조름하고 더 잘 어울리는 맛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중간에 겨자를 같이 먹어주면 입안이 리프레시 되면서 좋습니다.
이거 하나 먹어봐.
すいません、すいません。おかわりできますか？
はい、ご飯とキャベツで。
キャベツとご飯、はい。
はい、ご飯はお味噌汁もかしこまりました。
と味噌汁も。はい。すいません。
ご飯の量普通でよろしいですか？
そうですね、はい。
はい、お待ちします。
お願いします。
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
すいません。
お先お味噌汁失礼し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もう少しお乗せしますか？
もうちょっとだけお願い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또 마이센은 밥이랑 국, 양배추가 리필이 돼서 전 한 번 더 주문해서 먹었어요. 이건 교환했던 로스가스인데요. 제가 주문한 히레보다 씹는 맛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로스가스를 더 추천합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완돈을 했습니다. 오늘은 돈까스 마이센에 왔는데요. 개인적으로 저번에 신주쿠에서 먹었던 돈친칸보다 돈까스 맛 자체로만 보면 마이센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하라주쿠에 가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.